안녕하세요. Tenorshare 포디딕 코리아 공식 유튜브 채널입니다. 컴퓨터가 느리게 실행됩니다. 또는 Windows 십일에서 컴퓨터 갑자기 느려진 문제가 발생하여 작업이 중단되고 생산성이 저하되고 있나요? 이런 문제는 많은 사용자들이 겪는 일반적인 상황입니다. 처음에는 빠르고 반응성이 좋았던 컴퓨터가 점차적으로 느려지고 작업을 처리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멈추는 경우가 발생하곤 합니다. 특히 컴퓨터를 업무, 학업 또는 엔터테인먼트를 위해 사용하는 경우 이런 상황은 매우 짜증스럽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글은 컴퓨터 느려짐 해결을 위해 설계된 간단하고 효과적인 단계들을 안내합니다. 이 단계들을 따라하면 Windows 십일 시스템의 느려진 원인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문제를 해결해 나가 보겠습니다. 파트 일. Windows 십일 설치 후 노트북이 느리게 실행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 글을 찾기 전에 아마 왜 Windows 십일을 설치한 후 내 노트북이 느려졌을까? 라고 스스로 질문하셨을 것입니다. 사실 Windows 십일에서 컴퓨터가 느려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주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Windows 업데이트 문제. 최근 Windows 업데이트로 인해 버그나 기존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와의 호환성 문제로 성능 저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시각 효과 및 애니메이션. Windows 십일의 시각 효과와 애니메이션은 보기에는 좋지만 추가적인 시스템 리소스를 소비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 미업데이트. Windows 십일과 호환되지 않는 구형 드라이버가 성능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도한 시작 프로그램. 시작 시 너무 많은 프로그램이 실행되면 컴퓨터 속도가 현저히 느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자원 사용량. 특정 애플리케이션이나 프로세스가 시스템 리소스를 과도하게 사용하여 성능 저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malware나 바이러스 감염. malware와 바이러스는 시스템 리소스를 소모하고 혼란을 야기하여 성능을 크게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조각화된 또는 가득 찬 하드드라이브. 하드드라이브가 많이 조각화되었거나 거의 가득 찬 경우 컴퓨터 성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시스템 파일 손상. 손상된 시스템 파일은 느린 성능을 포함한 다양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제 Windows 십일 설치 후 노트북이 느려지는 이유를 알게 되셨습니다. 다음으로는 컴퓨터 느려짐 해결을 위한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파트 이. Windows 십일 느려짐 문제를 해결하는 일곱 가지 빠른 방법. Windows 십일이 느리게 실행되는 이유가 다양한 만큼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방법 일. 시스템을 재시작하세요. 때로는 단순한 재시작만으로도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메모리를 초기화하고 리소스를 소비하는 백그라운드 프로세스를 중지시키며 일시적인 오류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Windows 십일을 부드럽게 실행시켜 지연, 멈춤 또는 중단 문제 없이 작동하도록 만듭니다. 방법 이. Windows 업데이트 문제 해결 도구 실행. Windows 십일에서 노트북이 느리게 실행된다면 Windows 업데이트 문제 해결 도구를 실행하여 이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내장 도구는 Windows 업데이트와 관련된 문제를 진단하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문제 있는 업데이트로 인해 속도가 느려졌거나 중요한 업데이트가 누락된 경우에 유용합니다. 일. 설정을 엽니다. 이. 업데이트 및 보안으로 이동합니다. 삼. 왼쪽 메뉴에서 문제 해결을 선택합니다. 사. 추가 문제 해결사를 클릭합니다. 오. Windows 업데이트를 찾아 선택합니다. 방법 삼. 시작 프로그램 비활성화. 많은 프로그램이 컴퓨터 부팅 시 자동으로 시작되도록 설정되어 있으며 이는 시작 프로세스를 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Windows 십일에서 컴퓨터가 느리게 실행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시작 프로그램을 비활성화하면 부팅 시간과 전체 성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일. 컨트롤 쉬프트 이에스씨를 눌러 작업 관리자를 엽니다. 이. 시작 프로그램 탭을 클릭합니다. 삼. Windows 시작 시 실행되는 프로그램 목록이 표시됩니다. 비활성화하려는 프로그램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한 후 비활성화를 선택합니다. 방법 사. 에이치디디를 사용하는 경우 Windows 십일 시스템을 에스에스디로 migration하기. 컴퓨터에서 에이치디디를 사용 중이라면 Windows 십일 컴퓨터가 매우 느리게 실행되는 것은 흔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Windows 십일은 무거운 운영체제로 원활히 실행하려면 강력한 하드 드라이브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Windows 십일의 느린 실행 문제를 해결하려면 Windows 십일 시스템을 에이치디디에서 에스에스디로 migration해야 합니다. 에스에스디는 모든 면에서 에이치디디보다 빠릅니다. 읽기 쓰기 속도가 더 빠르고 지연 시간이 적으며 움직이는 부품이 없기 때문에 더 신뢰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인해 부팅 시간이 빨라지고 파일 액세스 속도가 개선되며 시스템 성능이 전반적으로 향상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를 잃지 않고 Windows 십일을 에이치디디에서 에스에스디로 어떻게 migration 할 수 있을까요? 운영체제를 에스에스디로 migration 하려면 포디딕 Partition Manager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간편한 migration 과정을 제공하며 다양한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디스크 복제, 전체 디스크 또는 파티션을 복제할 수 있습니다. 운영체제 migration, 운영체제를 에스에스디 또는 에이치디디로 한 번의 클릭으로 migration합니다. 재설치가 필요 없습니다. 파티션 관리, 파티션 크기 조정, 확장, 분할, 생성 또는 삭제를 지원합니다. 복구 모듈, 손실되거나 삭제된 파티션을 복구할 수 있는 내장 복구 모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시스템을 다시 설치하지 않고도 Windows 십일을 에이치디디에서 에스에스디로 migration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단계, 컴퓨터에 포디딕 Partition Manager를 다운로드하여 설치한 후 새 드라이브를 연결합니다. 그런 다음 응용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새 드라이브를 대상 디스크로 선택한 다음 시작을 눌러 계속합니다. 시작 버튼을 클릭하여 계속 진행합니다. 이 단계, 시스템을 migration하는 동안 대상 디스크의 파티션 및 파일을 덮어쓰게 된다는 팝업 창이 나타날 것입니다.
다음 단계로 진행하려면 읽고 난 뒤 네를 클릭하십시오. 시작을 눌러서 시스템 migration을 시작하십시오. 삼 단계 OS migration이 이제 포디딕 Partition Manager에서 시작될 것이고 드라이브의 크기에 따라 끝날 때까지 시간이 조금 걸릴 것입니다. 속도, 진행 상황 등과 같은 migration과 관련된 데이터를 미리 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성공적으로 대상 드라이브로 여러분의 오에스를 migration 시켰습니다. 확인 후 완료를 클릭하면 됩니다. 이제 Windows 십일을 실행하는 동안 에이치디디에서 에스에스디로 성공적으로 migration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에이치피 노트북의 Windows 십일이 느리게 실행되는 문제가 해결됩니다. 방법 오. 임시 파일 삭제. 임시 파일은 프로그램과 운영 체제가 정상 작동 중에 백업 또는 임시 저장을 위해 생성하는 파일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파일이 축적되어 상당한 공간을 차지할 수 있으며 이는 시스템 속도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임시 파일을 삭제하면 공간을 확보하고 Windows 십일이 느리게 실행되는 델 컴퓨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일. Windows 플러스 R을 누릅니다. 이. temp를 입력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컨트롤 플러스 A를 눌러 모두 선택한 후 Shift Delete를 눌러 영구 삭제합니다. 확인 대화 상자에서 예, Yes를 클릭합니다. 임시 파일 폴더 창을 닫고 컴퓨터나 노트북을 재부팅합니다. 방법 육. 컴퓨터에서 악성 코드 스캔. 악성 코드는 백그라운드에서 악의적인 프로세스를 실행하여 컴퓨터 속도를 크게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악성 코드를 스캔하고 제거하는 것은 시스템 성능과 보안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Windows 플러스 I를 누릅니다. 업데이트 및 보안, Update Security, 윈도우 보안, Windows Security로 이동합니다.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를 클릭합니다. 빠른 검사를 선택하여 시스템 위협 스캔을 시작합니다. 빠른 검사 완료 후 검사 결과를 확인합니다. 빠른 검사에서 문제를 발견하면 고급 검사를 실행하여 더욱 철저히 확인합니다. 검사에서 심각한 문제가 발견되거나 진행 방법에 대해 확신이 없다면 마이크로소프트 지원팀에 문의하여 추가 지원을 받으십시오. 방법 칠. Windows 십일 다시 설치. 다른 모든 방법이 실패한 경우 Windows 십일을 다시 설치하는 것이 최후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현재 윈도우 사본을 제거하고 새 사본을 설치하며 지속적인 성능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스템 파티션의 모든 데이터가 삭제되므로 데이터를 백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중요한 파일을 외장 드라이브나 클라우드 storage에 백업하십시오. Windows Media Creation Tool을 사용하여 Windows 십일 설치 파일이 포함된 부팅 가능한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만듭니다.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삽입하고 컴퓨터를 재부팅합니다. BIOS UEFI 설정에 들어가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기본 부팅 장치로 설정합니다. 화면에 표시되는 지침을 따라 Windows 십일을 설치하십시오. 사용자 지정, 윈도우만 설치 Custom, Install Windows Only 옵션을 선택합니다. 윈도우를 설치할 파티션을 선택하고 설치를 진행하십시오. 이와 같은 방법으로 Windows 십일 컴퓨터의 느린 실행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Windows 십일이 느리게 실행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위에서 언급한 다양한 문제 해결 방법과 해결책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각 컴퓨터의 상황은 다를 수 있으므로 원하는 성능 향상을 얻기 위해서는 이러한 방법들을 조합하여 사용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치디디에서 Windows 십일을 실행하는 사용자라면 즉시 포디딕 Partition Manager와 같은 도구를 사용하여 에스에스디로 migration하는 것이 좋습니다. 에스에스디는 Windows 십일의 속도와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